오늘 벼 수확 체험을 하는데 다치지 않게, 예? 다치지 않게, 예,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다 잘할 수 있죠?
예, 정미소에서 왕겨 껍질을 벗겨서 뭐를 만드느냐? 이 쌀로 만들잖아요. 그래서 봄철에 모내기를 해서 벼가 잘 자랐어요. 그래서 오늘 그 수확을 하는 그런 기쁨의 날인데 여러분들이 체험을 할 거예요. 지금은 하지 않지만 예전에 사용했던 긁는 거예요. 그러면
와, 밑에 떨어지는 거 봐.
이게 한 번에 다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
와, 재밌겠다.
예, 두 번, 세 번 하면 다 떨어져요. 일단 여기다 넣어서 잘 봐요.
아, 잘한다.
한 번 더. 다 됐으면 이쪽에다 놓고.
밑에는 떨어지지.
자,
줄 다음 사람 누구예요? 네.
맛있게 먹어요.
성문아, 이렇게 가주세요.
<laughs>
네.
맛있게 먹어요.
선생님 주세요. 네.
맛있게 먹어요.